할렐루야! 은혜로 시작하는 월요일 오늘의 아침 묵상으로 함께하는 꿈의 공동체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생에 중요한 만남이 있는데 그중 한 가지가 연애와 결혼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전 여친, 현 아내와 팔 년 연애를 하고 구 년 차에 결혼을 했습니다. 아내를 만나고 제가 달라진 것들이 좀 있는데, 저는 이 시각 자체가 이 개선할 점을 먼저 보고 새로운 일에 대해서 좀 부담과 압박을 좀 느끼는 편입니다. 걱정이 좀 앞서기 때문이죠. 그런데 저와는 반대로 아내는 새로운 도전에 즐거워하고 또 쾌활하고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상황이 안 좋아도 좋은 점을 먼저 볼 줄 알고 타인의 좋은 점들을 먼저 좀 살펴보더라는 거죠. 본질적으로 저는 걱정이 많은 이제 저에게 아내의 이 긍정적인 언어와 즐거움이 제 안에 변화를 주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도전에 대해 두려워하기보다는 이 기쁨으로 볼 수 있는 관점이 생기고 타인에게 좋은 점을 먼저 발견하려고 애쓰고 나와 다른 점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었죠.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중요한 만남은 인생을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에서 우리가 누구와 만나는가 정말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획기적인 만남을 통해 인생이 변화된 인물을 소개합니다. 바로 수가성 여인의 이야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변화됩니다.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인생을 송두리째 변화시킬 엄청난 만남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이 변화된 사람들의 몇 가지 특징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첫 번째 변화는 이겁니다. 물동이를 버린다는 거예요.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 변화된 모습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여인이 물동이를 버렸다는 것은 단순히 물품 하나를 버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미 앞선 사 장의 초반부에서 소개되었듯 이 수가성 여인은 예수님과의 만남에서 끊임없는 목마름이 해결되었고 생수를 얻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죠. 여인에게 있어서 물동이는 육적인 갈증을 채우고자 하는 열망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물동이를 버렸다는 것은 더 이상 육적인 갈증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을 만난 이후 영원한 생수, 마르지 않는 갈증을 해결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획기적인 만남 이후, 다시 말해 복음을 만난 이후 변화되는 두 번째 모습이 삶으로 드러납니다. 두 번째 변화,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여인은 지금 어디에 나설 상황이나 형편이 아니었을 겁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그들과 함께하면서 여러 가지 수군거림과 어쩌면 손가락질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물을 뜨러왔던 것이었죠. 그런데요, 복음을 만나니 더 이상 그런 것들이 두렵지 않더라는 겁니다. 아마도 수가성 여인으로 인해서 이 온 마을이 발칵 뒤집혀졌을 겁니다. 아, 도대체 저 여인이 뭐라고 하는 거야? 처음에는 수군거리고 관심이 없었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점차 진정성 있는 그녀의 간증과 복음의 외침에 대해서 사람들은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을 겁니다. 삼십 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복음에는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인의 간증, 다시 말해서 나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할 때 사람들의 영혼에 반응이 일어납니다. 삼십구 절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는지라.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치 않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구약시대 앗수르의 민족 말살 정책으로 인해서 이방 민족과 피가 섞인 혼혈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정통 유대인의 입장과 기준으로 볼 때 그들은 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아니 만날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으로 주님께서 그들에게 함께 말씀을 나누시고 교제하시고 만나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니 이 복음은 나만을 위한 나의 복음뿐만 아니라 온 열방을 향한 복음이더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주셨던 열방을 향한 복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주셨던 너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라 이 말씀하셨던 온 열방을 위한 복음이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눈여겨볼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열방의 복음에 대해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사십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함께 머물기를 구했다라는 말은 미완료 시제 과거형입니다. 그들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구하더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적극적으로 주님이 머물기를 구했다라는 거죠. 왜일까요? 예수님과의 만남이 영적으로 그들에게 변화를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은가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면요, 한 시간이 일 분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회사 부장님과 함께하는 시간은 일 분이 한 시간처럼 느껴지게 돼요. 시간은 상대적인 거라는 거예요. 영적인 만남 가운데 그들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주님을 붙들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의 복음을 만나면요, 삶이 변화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획기적인 만남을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 책 속에 기록된 복음, 그들만, 그 당시 그들의 복음이 아니라 오늘 나의 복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내가 만나야 할 만남은 무엇인가요? 바로 주님과의 영적인 만남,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과의 만남이 지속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려면 말씀에서 나누었듯 두 가지 변화가 우리 삶에서 보여져야 돼요. 첫 번째는 물동이를 버리는 것. 두 번째는 복음을 증거하는 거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아니, 내가 버려야 할 물동이는 무엇인가요? 내가 버려야 될 것을 내버려 둔 채 복음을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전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요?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시작하는 달 일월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나의 복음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내게 주신 그 복음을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실 때 불가능한 일들이 가능케 되는, 주님께서 우리 곁에 계심을 누리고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오늘 함께 주어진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마리아 여인의 삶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이것입니다. 내가 버려야 될 물동이가 무엇인지, 내가 붙들어야 할 복음이 어떤 것인지 명확하게 깨달아 우리 삶에서 주님을 만나는 이 영원한 기쁨 가운데 버려야 될 것을 버리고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시작하는 일월 이 첫 달에 주님과의 깊은 교제와 만남을 시작하여 우리가 더 풍성한 교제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더 충만케 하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짙은 천으로 머리를 가리고.
공허한 시선 하늘을 보네. 내 속에 우는 어린아이와 우물가로 가네. 고립되었던 나의 삶 속에 기적과 같이 찾아온 음성, 오래 꿈꿔온 인생의 만남 우물가에 있네. 나를 마중하시네. 생명의 물을 주러 오랜 결핍을 채우며 내 안에 샘물 솟아나네. 나를 기다리시네. 품에 안아주시려 깊은 거절감을 잊고 영원한 사귐을 얻네.